체스에서 지는 여러가지 방법! 안녕하세요. 언제나솜솜 하수입니다. 오늘은 체스에서 지는 여러가지 방법을 소개해 볼 건데요. 이 놀이라고 해야 되죠? 놀이는 저희가 점심시간에 같이 노는 남자아이랑 같이 하는 것입니다. <laughs> 네, 그렇고요. 그러면 이거는 총 여러 가지 종류로 나뉘는데, 지금 오늘 대부분은 체스에서 지는 여러 가지 방법을 소개할 거고, 그리고 또 체스에서 영문 없이 이기는 방법, 그리고 체스 이상하게 세팅해놓고 아주 <laughs> 웃기게 하는 방법, 그리고 혹은 체스를 바둑이라고 생각하고 사는 거, 이거는 조금 나중에 할 것 같고요. 그다음 마지막 방법은 체스에서 아주 빨리 게임 끝내는 <laughs> 방법, 네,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체스에서 이제 지는 방법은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빼는 방법으로 하는데요. 우리는 주로 하얀색이 이기고 얘가 영문 없이 <laughs> 지는 그런 방법을 해볼게요. 오, 저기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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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세팅, 오류, 오류. 야, 저기. <laughs> 아니, 편집 기능이 없어가지고. 편집 기능 있으면 참 좋을 텐데. 오늘의 명언. 바로 편집 기능이 있으면 그래도 더 편하다는. 일단 첫 번째 소개할 거는 예, 폰입니다. 폰의 규칙부터 설명하자면 얘는 처음에 나갈 때는 이렇게 갈 수 있고, 그 다음은 이렇게, 예를 들어서 죽일 대상이 있다면 대각선으로만 죽일 수 있습니다. 저기요? 저기요? 아니, 요즘 패스가 이상하게 돼요. 네, 오늘 우리 반 애들이 조금 이상한데? <laughs> 오늘은 얘가 폰이 엄청나게 영문없이 방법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삐삐. 먼저 이렇게 만들어주세요. 그 다음 그냥 놔두고요. 얘는 아주 영문 없이 얘를 <laughs> 합니다. 그 다음 얘를 죽여주면 아주 영문 없죠? 영문 없이 얘는 <laughs> 아주 영문이 없어요. 난 영문이 없다. 그 다음 얘를 이렇게 해주고요. 좀 빨리 <laughs> 할게요. 이상한 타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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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워 아니고, 아, 영상 오류. 영상 오류요? 영상 오류요? 잠깐만요. 그 다음, <laughs> 얘 죽는 방법은 충분히 소개했으니까. 그 다음은 타워. 일단 아까 배운 방법 있죠?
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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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 이렇게 하면 타워도 너무나 쉽지. <laughs> 그러면 이번엔 비숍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비숍까지만 소개할게요. 휴대폰 저장 공간이 없어가지고. 아, 뭐 전문으로 하는 게 아니어가지고. <laughs> 그냥 노는 것이어가지고. 이것도 지금 올릴지 안 올릴지 모르지만 어쨌든 비숍까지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비숍 얘는 대각선으로만 갈 수 있는 놈이죠. 네. 체스 이 영상을 보신다면 누구든지 기본으로 알고 있어요. <laughs> 폰은 조금 어려워가지고 일단 아까 배운 방법 흰색부터 시작하죠. 아까 배운 방법대로 폰은 영문 없이 지었다고. 하지만 폰은 여기서 아주 기분이 좋았. <laughs> 와, 좋아, 너무 좋아. 저기는 이해 안 되는 놈이면 네가 더 이해가 안 돼. 그 다음에 아주 영혼 없이. 그럼 이제 비숍도 쉽게 해결할 수 있겠죠, 우리. 와, 잠깐만, 여기, 체크메이트인데요? 체크메이트인데요? <laughs> 체크. 야, 이거는 좀 영상을 위해서. <laughs> 영상을 위해서. 종목을 위해서. 방금 잠시 킹은 아주 영문 없이 깨끗하였다고. <laughs> 아주 영문 없는 킹을. 하지만 킹은 아주 즐거웠다. 경복궁에서 아주 행복하게 살았다. <laughs> What? 그런 얘기는 없는데요? 여기 소형 게임인데요? 저기요. 전통 게임 아니에요. 아주 영혼 없이? 얘로 해. <laughs> 잠깐만, 이 순서가 안 된대? 아니, 아이씨라고 한 거 아닙니다. <laughs> 아니, 잘못 듣지 말라고. 얘는 영상을 위해서 잠시 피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멍청하게. <laughs> 얘도 죽였습니다. 띠로리. 얘는 좋아요. 아, 진짜 이해 안 되는 나라에 있었는데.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소개한다고 했죠? 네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체스에서 지는 여러가지 방법! 다른 방법도 더 많이 기대해주세요. 그럼 안녕! 시안과 하임이 없어서 그다지 시끄럽진 않지만 끝날 때 가장 시끄러운 언제나.